자, 게임 스타트 안에 아까 만들어주신 말 최대 4명까지 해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크리에이터 양띵, 크리에이터 악어 만들기 게임 놀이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혼자가 되려면 임원과 함께 다양한 만들기도 같이 해봐. 대한민국 넘버원 크리에이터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게임 놀이북, 보드게임 놀이판, 말 주사위 만들기, 페이퍼토이 만들기, 픽셀 스티커 붙이기 등 재미있는 놀이가 가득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안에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처음에 준비물이 나와 있어요. 접착제, 목공용 본드나 공장용 본드, 그다음에 가위 또는 칼, 그리고 이쑤시개가 필요하다고 돼 있고요. 양띵 얼굴 만들기, 악어 얼굴 만들기, 양띵 페이퍼토이 만들기, 악어 몸, 다리, 뭐 이렇게 쭉 페이퍼토이 만들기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 보드게임 할 수 있는 뭐 스페셜 카드, 돌림판 만들기, 그 다음에 말 만들기, 그리고 색칠하기, 픽셀 아트 이런 걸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네요. 뒤에 이제 픽셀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말판, 판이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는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먼저 페이퍼토이 만들기부터, 양띵 얼굴 만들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띵 얼굴 만들기 1. 양띵의 얼굴을 자유롭게 꾸며요. 2. 가위로 자른 후 접고 붙여요. 자, 그러면 먼저 얼굴을 꾸민 다음에 가위로 자르고 접고 붙여볼게요. 맨 처음으로 양띵의 얼굴을 꾸미고 오리고 붙여서 양띵 얼굴 만들기를 해보았고요. 자, 그럼 다음 만들기로 넘어가 볼게요. 또 앞에 양띵 얼굴 만들기와 같은 형식으로 악어 얼굴 만들기가 나와 있는데요. 얼굴을 자유롭게 꾸미고 가위로 자른 후 접고 붙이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꾸미고 접고 붙여서 완성해 볼게요. 자, 악어 얼굴도 꾸미고 오리고 접어서 붙여서 만들어 봤는데요. 꾸밀 때 제가 밑그림 없이 하는 바람에 여기를 안 칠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원래. 이렇게 해서 좀 실수를 했네요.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만들기로 또 넘어가 볼게요. 만들기는 양띵과 악어의 페이퍼 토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양띵과 악어 페이퍼토이 완성이 됐고요. 이거는 뭐 얼굴이 싫증 나실 때 이렇게 바꿔서 칠해서 이렇게 붙이시면 여분으로 들어있는 얼굴 같고요. 양띵은 이렇게 페이퍼토이가 완성이 됐고요. 악어는 이렇게 페이퍼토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만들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보드게임에 쓸 스페셜 카드인데요. 가위로 카드를 오려 사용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스페셜 카드 다시 뽑기. 1등의 말을 3칸 뒤로 이동시켜요. 내 말이 1등이면 그대로 둬요. 바로 앞에 가고 있는 말과 내 자리를 바꾸고 앞에 말이 없다면 그대로 둬요. 내 말과 원하는 말의 자리를 바꿔요. 1회 쉬기, 10칸 뒤로 이동, 3칸 앞으로 이동, 2칸 앞으로 이동. 공원 탈출. 이 카드를 가지고 있을 경우 공원에서 나갈 수 있어요. 사용 후 다음 차례에 주사위를 굴릴 수 있어요. 꽝! 주사위를 한 번 더 던져요. 한 칸 앞으로 이동. 2회 쉬기. 주사위를 던져서 4보다 큰 수가 나오면 나온 숫자만큼 앞으로 이동하고 작은 수가 나오면 뒤로 이동해요. 꽝! 다음 기회에 다시 도전해요. 다음 스페셜 카드 칸으로 이동해 카드를 뽑아요. 다음 스페셜 카드 칸이 없으면 주사위를 한 번 더 굴려 이동해요. 자, 그러면 오려서 카드 준비해 볼게요. 이번엔 돌림판 만들기인데요. 설명대로 1에서 6번 설명대로 돌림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돌림판 만들어 봤고요. 이게 이따가 보드게임 할 때 필요한 돌림판이에요. 이거는 가위바위보, 안에는 가위바위보고 밖에는 이제 숫자 가리키는 화살표가 있어요. 이렇게 딱 돌리시면 이렇게 가리키는 대로 이제 말을 움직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음 만들기로 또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주사위와 말 만들기가 나와 있네요. 만들어 볼게요. 형식이 똑같아서 일단 픽맨만 하나 만들었고요. 픽맨 말만 만들었고 나머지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악어고 양띵, 그리고 루테 말, 그리고 주사위까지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번엔 여기 안에 들어있는 보드게임에 대해서 또 설명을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게임 스타트 안에 아까 만들어주신 말 최대 4명까지 할 수 있어요. 4명이면 4명의 말을 스타트 카드에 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주신 주사위로 그 주사 나온 숫자대로 숫자만큼 이동할 수가 있고요. 자, 악어 칸으로 이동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악어 칸에서 이 악어 칸으로 가시면 되고, 주사위 한 번 더 굴리기 한 번 더 굴려주시면 되고요. 거울 보기는 1 쉬고 이동이고요. 쉬고 이동이고, 양띵 칸으로 이동은 양띵 칸으로 이렇게 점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으신 스페셜 카드는 잘 섞으셔서 이쪽에 뒤집어 놓아 주시면 됩니다. 자, 공원으로 이동했는데요. 공원으로 이동하면 이쪽으로 가셔서 공원이에요. 여기가 돌림판을 돌려 가위가 나오면 나갈 수 있고 보가 나오면 출발 지점으로 이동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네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가위가 나오면 가위가 나왔다. 가위가 나오면 나갈 수 있고 여기서 탈출할 수 있고요. 보가 나오면 출발 지점으로 이동이 된다는 그런 소리였고요. 자, 그다음에 이렇게 가시고 공원은 몇 개 있어요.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자, 지름길 발견은 화살표 방향대로 바로 몇 칸을 건너뛰어서 갈 수 있는 좋은 거고요. 배틀라운드는 이 돌림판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이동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페셜 카드란에 스페셜 카드 나오면 뒤집어서 그 지시대로 따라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 지점으로 이동, 뒤로 7칸 이동, 돌림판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쪽은 이쪽, 이긴 쪽은 이쪽, 여긴 공원으로 이동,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따르시면 되고, 여기 공원 돌림판 돌려서 주사위 수보다 높은 세 칸 앞으로, 낮으면 세 칸 뒤로. 그 다음에 여기 또 자전거 카드가 있어요. 자전거 타기 화살표 방향대로 이동하셔 주시면 되고요. 뒤로 5칸 뒤로 가시면 되고, 스페셜 카드는 그대로 하면 되고, 원은 못 사. 뒤로 8칸 이동, 또 뒤로 가면 안 좋겠죠. 2회 쉬기도 안 좋고요. 자, 그래서 또 스페셜 카드 또 뒤집어서 지시대로 따라주시면 되고, 공원으로 이동도 있고, 주사위 한번 더 굴리고, 뒤로 3칸 뒤로 가는 거고, 2회는 2회 쉬는 거, 앞으로 2칸 이동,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 지점으로 이동. 거의 다 가서 이게 나오면 안 좋겠죠. 자, 여기서 역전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그 다음에 화살표 방향대로 이동, 거의 완전 많은 거를 건너뛰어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좋은 거네요. 그 다음에 좀 이동, 슈퍼파워, 간식 먹기, 1회 쉬고 이동, 배틀라운드도 아까 몇 개 있죠. 돌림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이동, 이렇게 돼 있고요. 스페셜 카드 있고, 뒤로 5칸 있고요. 그 다음에 거의 다 가서 완전 끝에 가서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 지점으로 이동이 있어요. 그럼 다 이겼다가 여기 나오면 완전 꼴찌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나고 여기까지 맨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게임에 승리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어요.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부터는 색칠하고 픽셀 아트 스티커 붙여서 완성하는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는 양띵 색칠하기하고 양띵 픽셀 아트네요. 자, 바로 시연해 보도록 할게요.
양띵 색칠하기 하고 양띵 픽셀 아트를 해봤는데요. 두 개가 시간이 엄청 걸리네요. 그래서 이거 뒤에 라인 할 때 엄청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양해를 구하고 일단 이거는 시연을 안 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도 주인공이니까 양띵 했으니까 악어 색칠하기 하고 악어 픽셀 아트까지 하고 이 색칠하기 픽셀 아트 시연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악어 색칠하기와 악어 픽셀아트 시연을 해봤고요. 여기까지 모든 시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양띵과 크리에이터 악어 만들기 게임 놀이북에 대해서 시연을 해드렸는데요. 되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